네, 지금은 이제 또 공사 그 착공할 때 내야 되는 서류 중에서 이제 착공계가 있지만 또 공사 내역서를 내야 돼요. 그래서 내역서를 이제 내야 되는데 내역서를 내기 위해서 먼저 확보해야 되는 게 뭐냐면 그 설계 내역서예요. 설계 내역서. 설계 내역서는 보통 이제 이렇게 계약을 인터넷에 전산으로 계약을 할 때 거기 이제 그 첨부 서류로 설계 내역서 엑셀 파일이 주는데, 어떤 고약한 감독들은 또 그거를 안 주려고 막 그런 사람이 있어요. 뭐 공내역을 주는 사람도 있고, 그러면 공내역을 주면 이제 또 같이 골탕을 먹이면 돼요. 그래서 우리 내역서 내역 우리 맘대로 해도 되냐 그래가지고 막 금액을 막 바꿔 갖고 가면 할 수 없이 자기가 원 설계서를 줘야 돼요. 왜냐면 그거 바꿔 갖고 장난치다가 감사에 많이 걸리기 때문에 골탕 먹이기 위해서 내역서를 안 주고 엑셀로 치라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러면 요거 우리가 만드는 거에 이의를 달지 마라. 안 그러면 너희들 그 내역서에 있는 단가를 주던가 이렇게 좀 협박을 하면 거의 줍니다. 그 고약한 감독들도 자기 빠져나가야 될 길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지금 그 착공 내역서를 이제 제가 그 계약 담당자로부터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래서 평생 착공 내역이 아니고 요거는 이제 설계서죠. 설계서. 설계서를 여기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요. 복사를 해서 이건 이제 USB에 있는 거니까 여기 폴더에다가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일단은 열어요. 열어서 보면 이제 열어가지고 작업을 이제 해야 됩니다. 콘텐츠 사용 이렇게 해야 되네. 예. 사용 이렇게 눌러가지고 하죠. 지금 이제 착공계가 지금 저기 돼 있어서 시간이 이렇게 엑셀이 정품 샀더니 그냥 착하게 <laughs> 살려고 정품 샀더니 이렇게 헷갈리게 막 돼 있고 잘 열리지도 않고 상당히 불편한 게 있습니다. 근데 요것도 장점은 뭐냐면 뭐 핸드폰에서도 요거 돼 있는 걸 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컴퓨터에서도 작업한 게 바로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게 좀 장점이긴 한데, 지금은 학습관 내역서, 네, 여기 이거는 착공계는 좀 닫고, 얘가 컴퓨터가 좀 약해서 그런지 이게 좀 잘 안 되네요. 다시 열겠습니다. 이거 닫고, 두 개 했더니 안 돼가지고 자, 내역서 이렇게 눌러 가지고, 참 어렵네. <laughs> 자, 이렇게 눌러 가지고 하면 이렇게 이제 나오죠. 자, 그래서 내역서를 만드는 거는 우리가 이제 여기 이 설계서, 이제 여기는 내역서라고 <laughs> 이렇게 적어놨는데 내역서가 아니고 이 설계서예요. 설계서에 보면 이제 제일 처음에 표지에 원가 예산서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예산서는 이제 자기네가 설계를 해가지고 위에 보고하는데, 평생학습관 냉난방기 설치 공사를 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뭐 금액 예산이 얼마가 된다 뭐 이런 걸 좀 적어 가지고 이렇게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원가 계산서가 있죠. 원가 설계 이제 내역서, 공사 설계 내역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하여튼 뭐 원가 계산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원가 계산서의 구성을 살펴보면 재료비, 노무비, 경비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거를 순수공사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순수공사비의 합계가 407만 원이고, 그 다음에 일반관리비 이윤 넣어서 이렇게 전체 다 해서 486만 얼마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공급가액해서 530만 5천원, 네, 535만원 이렇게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이제 요 원가 계산서 있는데 그러면 지금 여기서 보면 공사 순수공사비, 재료비, 노무비, 경비만 나오면 뭐 그 다음에 일반관리비, 이윤 요런 것도 그대로 나오는데, 직접 재료비는 여기가 이제 링크가 돼 있죠. 예, 공정 뭐 직접 재료비뿐 아니라 이제 여기 직접 노무비, 간접 노무비는 여기서 계산해 주는데 직접 노무비의 7.9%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를 누르면 얘는 F8은 F8, 얘는 F8이죠. 아, 여기죠. 얘는 F8, 요거 파란색 곱하기 빨간색이다. 이렇게 이제 공식이 돼 있는 건데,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서 금액이 여기서 결정이 되는 거고, 합계는 또 눌러보면 어디에서 어디까지 합계됐는지 이렇게 파란 선으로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여기도 마찬가지 합계는 여기 이제 부산물이니까 요거는 이제 마이너스, 요 삼각형 마이너스 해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이거 재료비 마이너스 이제 고물 뭐 이런 거 팔았을 때 돈, <laughs> 그걸 계산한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비는 뭐 기계 경비, 이제 보험료가 있고, 여기 공사비가 4천만 원 이하인가 3천만 원 이하는 건강 뭐 연금 이런 게 안 들어가요. 그래서 안 넣고, 기타 경비는 5.5%, 예. 산업안전보건관리비도 3천만 원 이하는 안 들어간다. 이렇게 되겠고요. 그래서 뭐 이렇게 경비 합계, 그 다음에 전체 합계 이렇게 되는데, 얘네가 이제 링크가 어떻게 돼 있냐면 공정표 집계표에 이렇게 나와 있죠. 얘는 또 어디에 링크가 돼 있냐면 공정별 내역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공정별 내역서예요. 이거를 이제 만들어서 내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가 공사비 전체를 보면, 예, 공사비 전체는 지금 535만 원인데 계약된 내역을 보면 얼마냐면 481만 5천 원이에요. 그래서 이게 금액이 안 맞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조정을 해야 되는데, 요걸 조정하는 게 이제 내역서 만드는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제일 처음에 이제 우리가 조정할 수 있는 부분이 일반관리비하고 이윤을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관리 이윤을 뭐 한 6% 정도 이렇게 넣으면, 아이고, 66%나 넣으면 엄청 좋겠네요. 6% 넣으면, 예, 일단은 490만 원이 되죠. 근데 여기에 지금 공사비가 얼마냐면 요걸 이제 쳐놓는 게 좋아요. 4, 8, 1, 5, 하나, 둘, 셋 이렇게 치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차액이 나오잖아요. 차액. 그래서 차액을 계산을 해줘야죠. 그래서 계산을 어떻게 해주냐면, 얘는 는 하고 이거 빼기 도구 공사비 이렇게 하면 약 17만원의 차이가 나네요. 그죠? 그래서 요걸 좀 더 내려야 돼요. 그래서 한 7% 정도 해주면 37,000원. 6%대로 내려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6%. 아유, 6%도 안 되네. 5.6%. 5.6% 하면, 이? 요거를 어떻게 해주냐면, 이렇게 소수점 이렇게 해줘요. 5점 좀 이렇게 눌러주고 27,000원이 됐네. 5% 하면 5% 이렇게 된 거야. 이게 5.7%. 이게 지금 빨간색으로 되면 마이너스고, 까만색이면 저긴데, 까만색이면 플러스예요. 그래서 이게 플러스 됐으니까 좀 낮춰야죠. 아, 플러스 됐으니까 높여야 돼. 87% 이렇게 해보면 14,000원. 5.9%, 9%.
5.6% 해야 되네. 6%, 9,000원, 6.3%, 6.3%. 예, 플러스 됐죠. 그래서 요거 했을 때랑 그 차액이 보면 3,000원이니까 5%에서 3% 됐더니 이렇게 됐으니까 약 3.5 정도 해보면 7,000원. 네, 내려가야 되네요. 2, 2, 3, 네, 1, 4,000원으로 올라갔네요. 1, 8. 네, <laughs> 딱 떨어지네. 금방 떨어졌네. 이렇게 해서 여기가 빵이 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부가가치세 공급가액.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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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잘못했다. 이건 그냥 10%인데 이걸 건드는 게 아니고, 여기서 건드려야 되는데. 5%, 5. 네, 5%. 금액이 커지는 거로 봐서 6.8%. 금액이 빨간색으로 커지면 더 낮춰야 되네. 4%대로 4. 예, 한 3% 이렇게 한 뭐 여기 1% 이렇게 넣으면 좀 이상하니까, 예, 1% 넣기는 좀 그렇고, 이거 일반 관리비를 한 3% 정도로 이렇게 4% 정도로 낮춰놓고, 그러면 그 다음에 이윤을 뭐 그래도 한 뭐 5% 정도 이렇게, 예, 가야죠. 여기 3%, 3%에 4%, 4.7, 7%, 2만원, 5%가 돼야 되겠네. 거의 5%, 8,000원, 5.3, 어이, 54원이 됐습니다. 5.3%, 3,000원, 5.4%, 아, 낮춰야 되네. 2, 4%, 1,000원, 네, 2%. 얘는 소수점이 내려가면 안 되고 요걸 눌러 가지고 소수점 조정을 하면 되죠. 그리고 여기는 5.2 이렇게 가니까 얘는 소수점 이하로 조금 내려주고, 0이 딱 됐네요. 그래서 5.2% 이렇게 하면 0이 딱 되기 때문에 금액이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착공계획 끝났는데, 다만 이제 여기서 수정을 해줘야 되는 게, 공사 설계 내역서고 얘는 우리가 써야 되는 거는 공사 착공 내역서. 그냥 뭐 이게 좀 양식을 조금 바꾸는 게 더 나아요. 왜냐면 이거 뭐 너무, 예, 이렇게 바꿔주고, 요 양식이 우리 회사에서 만든 거다 뭐 요런 좀 그거를 할 필요가 있어서 요 관급 자재비도 빼버리고, 예, 이거 다 빼버려요. 이거 다 빼버리고, 이걸 그래서 여기 옆에를 이렇게 눌러 가지고 이쪽으로 옮기면 안 되고 여기에서 옆에서 이 화살표에서 이렇게 오른쪽 커서를 누르면 삭제가 나오죠. 삭제를 눌러버리고, 여기가 도급 금액 이렇게 도급액 하지 말고 도급 뭐 총액 뭐 총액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서 하고, 여기가 이제 조금 작아지니까 공사비도 요거를 눌러주면 되죠. 얘가 뭐였더라? 자, 요걸 이렇게 되돌리기를 해보면 <clears throat> 여기가 지금 없어졌는데 G3, 아, 여기 금액이 나오는구나. 요 G3을 여기 보면 이제 요걸 눌러주면 되죠. 그렇게 되면 이제 요거는 이제 <clears throat> 요거를 이제 우리가 복사를 해서 좀 쓰면 좋아요. 요거는 뭐냐면 금액을 요런 식으로 표시해라 이런 뜻이니까 한글로. 그래서 요걸 복사를 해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근데 자, 요건 이제 내역서로 돼 있는데 요거, 예, 일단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야 돼요. 왜냐하면 내역서하고 그 저기하고 헷갈리면 안 되니까 요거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는데 착공 내역서로 해야 되겠죠. 요거는 설계서인데 원래는 착공 내역서, 착공. 그래서 요거 금액은 이렇게 해가지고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칸이 이렇게 좀 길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옆으로 길게 돼 있고 여긴 조금 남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뭐야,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고, 미리 보기 하면 좋겠네요. 파일 인쇄에 인쇄에 이렇게 미리 보기가 나오는데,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지금 중간에 있는 선은 점선인데 여기 제일 밑에 마감이 되기 때문에 요거 뭐 그냥 손은 안 대도 되겠어요. 그래서 요거 뒤로 돌아가고, 지금 보니까 인쇄 미리 보기 봤을 때 조금 이상해서 여기 보면 줄 있죠. 테두리 바깥쪽 이렇게 선택해서 하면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양식도 뭐 여기 색깔도 그냥 좀 빼고, 여기다가 뭐 주식회사 SH 뭐 이런 식으로 좀 바꿔줘요. <laughs> 양식을 그렇게 해주면 됩니다. 이런 거 지우고, 이런 것도 우리 업체에는 필요가 없는 거죠. 이렇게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렇게 해서 요 두 가지 가지고 조정이 안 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공정별 내역서에서 양식을 바꿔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삽입해 가지고 여기 이제 한 셀을 더 넣어 가지고 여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해서 셀 병합 해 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너무 크게 나왔네. 셀 병합해서 뭐라고 해주냐면 여기에다가 착공 내역서, 여기는 착공 내역서가 아니고 착공 원가 계산서죠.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착공 집계표, 여기 원래 공정표도 들어가야 되는데 뭐 공정표 뭐 20일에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그냥 글씨가 너무 작죠. 그래서 글씨 조금 키우고, 예, 잘못 눌렀습니다. 위에 거 요거죠. 이렇게 해서 글씨는 좀 이렇게 뭐 요거 그대로 그냥 쓰면 돼요. 요거는 양식은 한 두 칸 지우면 되겠네요. 삭제 D를 누르면 돼요. 여기 눌러서 이렇게 D가 나오죠. 이게 D 누르면 바로 삭제, 삽입은 I, 이렇게 해서 엑셀도 좀 활용하시고, 이렇게 하면 여기까지만 하면 끝나요. 그래서 출력할 때 얘 내고 출력하고, 공정별 집계표, 원가 계산서, 그 다음에 예산서, 요건 안 해도 돼요. 그냥 하나 둘 세 개 요렇게만 하면 되고, 뭐 1위 데카 이런 거는 필요가 없습니다. 요 세 개만 내면 되겠어요. 근데 여기 좀 보기가 좀 세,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해서 좀 보기 좋게. 예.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그래가지고 파일 미리 보기 인쇄해서 인쇄하면 또 얘는 미리 보기가 이제 정품은 쫙 나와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인쇄가 안 되는 거로 돼 있네. 여기 왜 안 나오지? 왜 안 나오는 거야? 아래와 같은 서식으로 일단 해봅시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인쇄. 하여튼 뭐 이렇게 해서 도장 찍어서 제출하면 되겠어요. 근데 여기는 안 나오네. 계속 안 나오면 그냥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니까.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파일에 인쇄를 누르는데 인쇄 옵션에 선택한 영역 이렇게 하면 돼요. 인쇄 범위가 있거든요. 이게 하여튼 뭐 이렇게 가로 방향, 세로 방향 지정해주고, 그 다음에 인쇄 범위가 있는데 여기는 선택한 영역 인쇄 이렇게 하면 이제 선택한 영역에 요 착공 내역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하고, 요 줄 지울 때도 여기에 좀 칸 밑에 이렇게 이런 게 뜨거나 요런 밑에가 이렇게 좀 꽉 찰 수 있게끔 그렇게 조정을 뭐 칸 셀 높이를 하든지 아니면 좀 삽입을 해서 이렇게 하면 보기가 좋겠습니다. 이거 출력해서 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착공에 필요한 서류 이제 착공계와 준공계 이렇게 내고, 다음에는 설계서 구조 이렇게 한번 또 해드리겠습니다.